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즐거우셨습니까? 오늘 하루도 보람되셨습니까? 네, 잘 주무셨나요? 뭐 그런 인사 건넵니다. 어, 언제 들어도 잠오는 방송, 오늘 하루의 독서와 복음을 읽는 방송, 기린의 매일미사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일 시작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어, 오늘 표지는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이시다고요. 오늘은 주님 공현 대축일 전 금요일이라고 합니다. 어, 음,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이시다 라고 말하는 거는 세례자 요한이겠죠, 당연히. 예, 그래서 오늘도 독서를 읽겠습니다. 오늘 일 독서는 요한 일서 이 장 이십구 절에서 삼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느님께서 의로우신 분이심을 깨달으면 의로운 일을 실천하는 사람들이 모두 하느님에게서 태어났다는 것도 알게 됩니다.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큰 사랑을 주시어 우리가 하느님의 자녀라 불리게 되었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과연 우리는 그분의 자녀입니다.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하는 까닭은 세상이 그분을 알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는 하느님의 자녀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될지는 아직 드러나지 않았지만 그분께서 나타나시면 우리도 그분처럼 되리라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그분을 있는 그대로 뵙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분께 이러한 희망을 두는 사람은 모두 그리스도께서 순결하신 것처럼 자신도 순결하게 합니다. 죄를 저지르는 자는 모두 불법을 자행하는 자입니다. 죄는 곧 불법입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그분께서는 죄를 없애시려고 나타나셨던 것입니다. 그분 안에는 죄가 없습니다. 그분 안에 머무르는 사람은 아무도 죄를 짓지 않습니다. 죄를 짓는 자는 모두 그분을 뵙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한 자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화답송입니다. 우리 하느님의 구원을 온 세상 땅끝마다 모두 보았네. 주님께 노래하여라 새로운 노래. 그분이 기적을 일으키셨네. 그분의 오른손이 거룩한 그 팔이 승리를 가져오셨네. 우리 하느님의 구원을 온 세상 땅끝마다 모두 보았네. 주님께 환성 올려라 온 세상아. 즐거워하며 환호하여라. 찬미 노래 불러라. 비파 타며 주님께 찬미 노래 불러라. 비파에 가락 맞춰 노래 불러라. 쇠나팔 뿔나팔 소리에 맞춰 임금이신 주님 앞에서 환성 올려라. 어, 복음 환호송입니다. 할렐루야. 말씀이 사람이 되시어 우리 가운데 사셨네. 그분은 당신을 받아들이는 모든 이를 하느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네. 할렐루야. 오늘 복음 요한복음입니다. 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요한은 예수님께서 자기 쪽으로 오시는 것을 보고 말하였다. 보라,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하느님의 어린 양이시다. 저분은 내 뒤에 한 분이 오시는데 내가 나기 전부터 계셨기에 나보다 앞서신 분이시다 하고 내가 전에 말한 분이시다. 나도 저분을 알지 못하였다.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준 것은 저분께서 이스라엘에 알려지시게 하려는 것이었다. 요한은 또 증언하였다. 나는 성령께서 비둘기처럼 하늘에서 내려오시어 저분 위에 머무르시는 것을 보았다. 나도 저분을 알지 못하였다. 그러나 물로 세례를 주라고 나를 보내신 그분께서 나에게 일러주셨다. 성령이 내려와 어떤 분 위에 머무르는 것을 네가 볼 터인데 바로 그분이 성령으로 세례를 주시는 분이다. 과연 나는 보았다. 그래서 저분이 하느님의 아드님이시라고 내가 증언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음, 지금 이 녹음을 하고 있는 시간은 어, 한 시 사십오 분, 육 분 이 정도네요. 예, 오늘 제가 좀 일이 많이 늦게 끝나가지고 그래서 새벽에 이렇게 녹음을 합니다. 음, 어, 여러분들은 어, 자고 계셨다가 이제 뭐, 음, 눈을 떠서 뭐 기린의 매일미사를 들어야지 라고 하시고 이렇게 트시면 아마 요, 어, 녹음이, 어, 밤이 아닌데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잘 들어주시고요. 어, 제가 항상 여러분들이 새해에도, 어, 하는 일 그리고 바라시는 모든 것들 하느님께서 차곡차곡 이루어 주시기를 빈다고 매일 말씀드리잖아요. 예, 어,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항상 기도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어, 십일 일, 다음 주네요. 벌써 십일 일에 있을, 어, 소울메이트, 어, 많이 주변에 홍보해 주시고, 그리고, 어, 좋아요, 댓글, 어, 알림 설정, 뭐 구독, 예, 이런 거 댓글, 어떤 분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음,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네, 많은 댓글, 그 댓글들 좋아요와 구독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저한테도. 어, 너무너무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어, 한 가지만 더, 만약, 어, 새해 처음에, 어, 다른 사람에게 기분 나쁜 것이 있다면, 어, 기분 나쁜 것을 빨리 날려버리시길 바라면서 다시 기분이 좋아지시게 되길 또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